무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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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민규.
삼인큐.
뒤로 나는 명언을 하나 더 새겼다. 거북이는 덕질을 한다.
누군가 자신의 목을 조이며 죽이려 하는 한. 아, 왜 이렇게 읽기가 어려워. 오채린, 네가 읽어.
<laughs> 내가?
내 요즘에 이빨 빠져가지고 발음이 좀 세거든.
책을 많이 알, 책을 많이 안 읽었어, 팔두가.
읽으라고. 난 마음속으로 읽는 사람이라.
어, 왜 <laughs> 마음속으로.
씨발. 누, 누, 누가 소리 있냐고.
아, 아니, 야, 근데, 야, 근데 그건 그래. 누가 책을 소리내면서 읽어.
응.
나는 명언 하나를 만들었다. 덕질이란 눈을 걸고 싸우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 명언을 가슴 깊이 새겼다. 그 명언은 어떤 것보다도 무거운 것이라서 나는 거북목이 되었다. 그 뒤로 나는 명언을 하나 더 새겼다. 거북이는 덕질을 한다. 끝났습니다.
아니, 저기요. 아니, 주인공이 왜 이렇게 아파요?
뭐요? 저기요, 저기요, 오지랖씨.
네.
저기, 저기 안, 구석으로 가보세요.
<laughs>
네.
야, 쳤어?
아, 잠시만요.
야, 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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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러시죠?
방금 그거 뭐예요?
뭐요? 아, 저기 팔드, 팔드님 잠깐만요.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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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예.
야, 야, 뒤지, 뒤지고 싶어?
아, 비가 오네. 우산 없나, 우산?
뒤지고 싶어? 야,
아니, 아니야.
우산. 오케이, 우산.
제발 닥치고 있으란 말이야.
저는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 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잠깐만.
야, 야, 미쳤.